위기가 온다고 해서 그거를 힘들어하지 마세요. 가정에 좋은 일이나 아니면 자식으로 인해서 아니면 금전적으로 조금 더 풀려서 그걸로 좋은 행복이 오실 수 있으니까 즐거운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
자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누구시죠?
춘천 불이암의 범백 인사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저희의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대박나는 띠 여섯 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선생님께서 대박나는 띠 여섯 개 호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순서대로 내려가자면 일 번 범띠가 되시겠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 번 돼지띠, 그 다음에 양띠, 그 다음에 소띠, 말띠, 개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 이 분들이 어, 어떻게 해서 대박이 나는지 간단하게 한 띠 한 띠 뽑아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은 범띠들은 올해는 조금 부진하실 수가 있었어요. 그래도 좋게 넘어가셨는데 내년을 더 즐겁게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힘들었던 점들도 있고 넘어가는 면이 힘든 게 있었을 거예요, 분명히. 근데 고난 뒤에 좀 귀인이 와서 도와주는 형국이라 조금 더 힘을 내시면 되겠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면 더 한 해, 즐거운 한 해가 되실 거예요.
네. 그 다음 띠요.
어, 돼지띠 같으신 경우는 좀 마음먹은 일을 어? 실행해 하셔야 될 거예요.
음.
내가 실행을 하시지 않으면 계속 생각만 하고 행동을 안 하신다면 그것이 좀 더 힘들어지는데 행동을 옮기신다 한다면 좋은 한 해죠.
음.
그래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한 해니까 조금 더 노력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그 다음 알아보겠습니다.
양띠 같으신 경우에는 위기가 곧 지금 위기가 온다고 해서 그거를 힘들어하지 마세요. 가정에 좋은 일이나 아니면 자식으로 인해서 아니면 금전적으로 조금 더 풀려서 그걸로 좋은 행복이 오실 수 있으니까 즐거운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
그 다음 띠 알아보겠습니다.
네, 소띠 같으신 경우에는 올해 승, 관운이 들으셔서 승진, 어, 창업이나 너그러운 것들을 좀 하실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, 일들도 들어올 수 있고 나쁠 수가 있어요. 근데 다 좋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니 항상 조심해와 염두를 따라 가신다면 즐거운 한 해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.
좋습니다.
어, 말띠 다음으로 얘기해 드릴 것은요. 만약에 옛것을 버린다. 쉽지는 않죠. 근데 새로운 창업을 하신다는 것과 비슷하고요. 아니면 창업을 안 하고 그냥 있다가 다른 걸 하신다 했을 때 요번 연도에 창업을 하신다든가 하면 조금 더 크게 번창하실 수가 있게 되는 해예요. 그러니까 조금 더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개띠 분들을 보시면 좀 세심한 게 주의가 됩니다. 내가 좋아하시는 것들도 있겠지만 꾸준히 노력하지 않으면은 이분들은 대가가 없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노력하시고 노력하시고 내 주위를 잘 살피신다면 아주 즐겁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이 분들에게 선생님께서 이제 좋은 기운 받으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.
모든 좋은 기운들은 좋고 나쁨을 떠나서 일단 내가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좋은 운이라 할지라도 항상 다 좋지는 않습니다. 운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과 행동이 따랐을 때에 그 운 또한 나를 따라주는 것이지, 나는 올해 좋아 해놓고 가만히 있는다면 그것처럼 바보 같은 짓은 없습니다. 열심히 노력하신 뒤에 꼭 행복이 따라오는 것이고, 그만큼 좋은 운이 나를 따라오게끔 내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지. 그러니 열심히 노력하시고 열심히 기쁜 마음으로 너그럽게 행동하신다면 그 운들을 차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